네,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이 추수감사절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하여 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COVID 팬데믹에서 벗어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뭐 식당을 가든지 심지어 공원에 가도 상점에 가더라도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그런 법규가 있었죠. 그게 바로 사회적 거리두기 아니었습니까? Social distancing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 보면 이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는 말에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지 않습니까? 단순히 사람들과 이 물리적인 거리만 말하는 게 아니라 심리적인 거리 혹은 감정적인 모든 거리를 포함해서 사실은 이 사회적 거리두기, 소셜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 세계보건기구 WHO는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말하는 것보다 물리적인 거리두기, 물리적 거리두기라고 그렇게 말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에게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즉 사람들과 우리가 물리적인 거리를 두는 것이지 감정적으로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우리가 사람들과 멀리 하겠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인류학자 에드워드 홀이라는 분은 사람과 사람과의 거리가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깝게 지내는 사람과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사람 혹은 전혀 우리와 상관없는 사람들과의 그 감정적인 거리 혹은 우리의 심리적인 거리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하나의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친밀한 거리가 있어요. 보통 1.5피트, 45cm 정도 되는 거리인데 여기서 한 이 정도 되는 거리예요. 여러분 나와 누가 이 정도 거리에 있을 수 있죠? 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부모님, 자녀들, 혹은 나와 아주 가까운 사람들 아닙니까? 이 정도 이상 우리가 누구와 함께 이 정도 거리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아주 친밀한 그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죠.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 길거리에 가는데 내가 전혀 몰랐던 사람이 내 이 친밀한 거리에 들어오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굉장히 뭔가 불안하죠. 이 사람이 나에게 뭐 어떤 행동을 하는 건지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즉 우리가 이 친밀한 거리에 누가 있느냐 또 누구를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사회적인 거리가 있어요. 뭐 일을 하거나 아니면 가까운 지인들과의 거리를 말하는 것이죠. 그게 보통 4에서 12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사람이죠. 친구들과는 그렇게 그 거리에 둘 수 있어요. 그런데 또 공적인 거리가 있어요. 제가 설교하고 있는 이 강대상에서 뭐 여러분이 앉아있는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기는 공적인 거리를 나타냅니다. 공식적인 자리 혹은 내가 어떤 일하는 곳에서 누군가와 이 누군가 이야기를 듣는 거리.
그래서 official, public space라고 합니다. 즉 이 거리에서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죠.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면 나와 아주 친밀한 내 가족이나 내 친구가 이 공적인 거리를 유지하고 있다면 우리 마음에 또 그와는 반대의 마음으로 또 상처가 들 수도 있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누군가의 관계를 만들어 갈 때는 이 거리를 우리도 모르게 우리 마음속에 생각하고 그 거리를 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이렇게 친밀하게 지내시고 또 누구와 이렇게 공적인 거리만 유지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더 나아가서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거리입니다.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거리는 과연 어떠냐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아주 친밀한 거리에 함께 계십니까? 친밀한 관계에 있다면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느낄 수 있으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그 거리에 하나님이 있느냐는 것이죠. 아니면 그냥 하나님은 나에게 공식적인 거리, 어떻게 보면 가끔씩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혹은 계절이 바뀔 때 그때만 만나는 그 존재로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또 여러분의 삶 속에 어느 거리에 계시냐는 것이죠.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그 거리를 아주 짧게 만드는 것, 친밀함 속에 친밀한 거리에 하나님을 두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때는 하나님이 나와 아주 가까이 있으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으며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감사와 가장 감사의 성경 구절 중에 우리가 가장 유명한 구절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가장 유명한 성경 구절의 말씀인데 사실은 이 구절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쓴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배경을 좀 이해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한 가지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사도 바울이 2차 세계 전도여행을 떠났을 때의 그림인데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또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들의 심령이 변화해서 이제는 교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복음의 부흥도 있었지만 복음의 핍박과 고난도 있었다는 사실이죠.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유대인들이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울은 갖은 핍박을 당하기도 했는데 때로는 돌에 맞아 죽음 앞에 가는 경험도 하기도 했고 쫓겨나는 경험도 하기도 했으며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의 여정 속에서 그가 도착했던 곳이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이 유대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유대 회당에는 랍비라면 그 누구라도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게 되는데 바울이 그 기회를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생기게 되었어요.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곳에 3주 정도밖에 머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핍박이 너무 심하게 생기게 되었고 그곳을 당장 떠나야 가야만 했는데 바울은 그 새로 생겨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특별한 마음과 그 사랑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그곳에 다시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게 된 배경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쓰여지게 된 배경은 그 편지 안에는 두 가지의 바울의 아주 확고한 메시지의 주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격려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심각한 믿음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 안에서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당시의 교회는 이 교회 건물이라고 하는 것이 없었죠. 그래서 성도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의 집을 열게 되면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교인들 중에는 복음을 전하다가 혹은 기도를 하다가 이 핍박을 받아 목숨을 잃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 어느 순간 누가 와서 그 사람을 잡아갈 수도 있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 당시의 교회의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 새롭게 태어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격려하는 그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확신이 담겨져 있어요. 내가 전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믿음의 약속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믿음을 절대 떠나지 말고 그 믿음의 자리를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격려와 확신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의 이 격려와 확신의 주제를 우리 마음속에 담아두고 우리에게 주시는 선포하시는 말씀이라 생각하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전하기를 원합니다. 본문에 딱 두 가지의 주제밖에 없어요. 첫 번째 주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끊임없이 모든 일에 감사하라.
항상 끊임없이. 여러분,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이 새 번역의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참 위로의 말씀이지만 불가능한 말씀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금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조금 더 솔직해 볼까요? 우리는 우리 삶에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아니면 정말 그동안 기도했던, 간절히 기다렸던 것이 이루어지게 되었을 때 감사하지 않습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죠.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뭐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받는 주급이나 월급이나 혹은 이 샐러리가 인상됐을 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학생들은 학교를 졸업하거나 뭐 장학금을 받았을 때, 부모들은 자녀가 잘 건강하게 클 때, 혹은 자녀들은 부모님이 아주 건강하고 평안할 때, 즉 우리 삶을 돌이켜보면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의 그 결과의 물이라는 것이죠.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한 일이 있을 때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모든 상황 속에 감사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이 내용을 잘 살펴보면 불가능한 권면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우리 삶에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상황 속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이라는 것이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내 마음 속에, 내가 내 삶 속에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지 삶에 어떤 일이 있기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제 삶의 하나의 경험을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2016년 1월 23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뭐 대부분 잘 모르시겠죠. 어제 일도 잘 생각나지 않는데 2016년 8년 전의 일을 저희가 어떻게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2016년 1월 23일이 제 기억 속에 잘 잊혀지지 않는데 이날이 뉴욕의 역사상 가장 심한 눈보라가 몰아쳤던 날이에요. 그날 눈이 온 게 얼만큼 왔냐면 한 2피트 정도가 왔대요. 한 이 정도 왔대요. 2피트면 굉장히 많은 눈이 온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곳이 눈으로 덮이게 되었고 또 뭐 센트럴 파크가 27인치 이상 눈이 왔다고 합니다. 모든 일정이 취소가 되고 도시 전체가 그냥 멈춰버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다음날 아침이 되었을 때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 길가에 제 차를 주차하게 되었는데, 눈이 더 오게 되면 아무래도 눈이 얼거나 아니면 이 눈을 치우는 차들이 지나가면서 더 깊이 눈에 쌓일 수도 있으니까 미리 가서 눈을 좀 치워보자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그래서 저는 준비를 다 하고 장비를 다 챙겨갖고 눈이 오는 그 눈보라를 이 몰아치는 그곳을 지나가면서 제가 차가 주차되어 있는 곳에 가서 눈들을 조금씩 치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삽으로 눈을 파고 눈들을 치우게 됐는데 눈이 어찌나 많이 오는지 눈을 치우면 치울수록 더 많이 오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거의 1시간 가까이가 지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차가 나올 수 있는 길과 또 차를 깨끗하게 치우게 되어서 이제는 삽을 들고 아, 다 끝났다, 돌아가자라고 눈을 돌리게 됐는데 뭔가 이상해서 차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깨달은 게 있었어요. 제 차가 아니었습니다. 아주 열심히 1시간 동안 눈을 다 치워놓고 보니까 제 차가 아니더라고요. 그 순간 막 마음속에 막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짜증이 나죠. 아, 이게 뭐야 이게. 1시간 동안 열심히 했더니 그냥 남 좋은 일만 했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드는 생각이 남 좋은 일을 했다는 것, 그거 나쁘게만 생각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눈보라가 이렇게 몰아치는 날에 내가 밤새 걱정하다가 눈을 떠서 그 내가 주차가 돼 있는 차를 가는데 누가 내 눈을 깨끗이 치워줬어요. 그러면 와, 누군지 몰라도 고맙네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순간 드는 생각은, 아, 나에게 작은 종이와 노트만 있다면 하나님이 축복드립니다. May God bless you 라고 적고 싶었는데 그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시 눈을 열심히 치우고 집으로 터벅터벅 걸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제 아내에게, 우리 사모에게 한 가지 부탁했어요. 빨리 지금 나와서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날 찍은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는데 나 사진 좀 찍어줘 라고 하니까 이 박사모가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더라고요. 이 사람이 왜 그런가? 근데 제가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아, 이날 사진을 찍어두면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돌이켜보면 이게 내 마음속에 좀 감사한 일로 남지 않을까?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좋은 일을 또 감사한 일을 한 것이니까 내 나름의 마음속에 이 일을 잘 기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찍게 된 것이죠. 근데 그 날이 사실은 이 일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또 오후가 되니까 그때 제 딸 아이가 온유가 이제 막 3달을 지날 때였습니다. 그래서 아직 어린 이 애기 같은 이 아주 갓난 아이죠. 그래서 아이를 돌보고 저는 제 방으로 가서 교회 일을 좀 하고 있었는데 그때 박사모가 또 제 이름을 불러요. 뭔가 불안해요. 이때는 빨리 나와봐 라고 하길래 아, 왜, 왜, 왜? 빨리 나가보니까 저기 좀 봐 라고 하는데 천장에서 물이 새는 거예요. 갑자기. 그냥 이런 천장에 저기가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물방울이 뚝뚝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빨리 세수대 하나 뭘 갖다 놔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런 것들을 갖다 놓게 됐어요. 작은 쓰레기통도 도무지 찾을 게 없어서 물이 막 뚝뚝뚝 떨어지니까 이 세 가지를 갖다 놓게 됐는데, 처음에는 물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다가 나중에는 물이 정말 주룩주룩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물이 차면 버리고 차면 버리고, 이게 눈보라가 몰아친 그 다음 날이에요. 집주인에게 전화를 해보니까 지금 눈보라가 너무 몰아쳐서 거기로 가려면 이틀이 걸린대요. <laughs> 이틀 동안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물이 깨끗한 물인지 어디서 나오는 물인지 알 수도 없는데, 아기는 이제 3달밖에 안 됐는데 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보시면 이미 알겠지만 제가 그때도 아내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진 또 찍자. 그러니까 그때 제 아내가 저를 이 사람이 좀 약간 정신이 어떻게 됐나 싶은 눈으로 바라보더라고요. 그래도 이 사진을 찍고 우리 서로 함께 또 이 사진도 찍었어요. 근데 여러분이 제 얼굴을 보시면 제가 억지로 웃고 있는 게 <laughs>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자세히 보시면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날 이 사진을 찍고 제 마음속에 생각한 것은, 물론 이 날이 세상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아, 정말 왜 이럴까, 아침부터 일이 풀리는 게 없네, 짜증나네, 화나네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내 상황 속에 벌어지는 내가 전혀 준비되지 않은 그 삶 속에 내가 그냥 정말 가만히 있으면 화가 나고 짜증날 수도 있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어렵고 힘든 날을 감사하고 은혜의 날로 바꾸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짜증나고 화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날을 돌이켜보면 아, 그때 그런 일도 있었구나, 이때 이런 어려움이 있었구나, 그리고 그 날을 우리 삶 속에 가장 절망적이고 괴로운 날이 아니라 이런 날을 생각해보면 지금은 웃음이 나고 오히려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가 그런 것입니다. 감사는 그 상황에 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런데 감사하지 않은 순간도 있을 수 있죠. 내 감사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는 동일하며 내 마음은 변하지 않는 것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걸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항상 감사할 수 있죠? 범사에 기뻐할 수 있죠? 바로 감사가 내 삶의 첫 모습이자 마지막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드리는 감사로 감사한 것이지 상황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임재를 가깝게 느끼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축복하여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살리라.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가 되고 나서 우리 청년들이나 혹은 많은 분들이 이걸 고민할 때가 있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아니, 내가 지금 내 삶 속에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만 알면 내가 하나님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을 텐데, 도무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십니까? 지금 인생을 사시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어디도 이끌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지 궁금하고 알 수가 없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 삶에 원하는 것은 바울이 말하기를 감사라는 것이죠. 감사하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축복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겠습니다라고 선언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작년 12월에 이 버펄로 지역에 이 눈보라가 또 몰아친 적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upstate 뉴욕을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뉴욕이 눈이 뭐 한 3인치 쌓이면 이 upstate 뉴욕 쪽은 뭐 눈이 엄청 많이 오게 되죠. 작년 12월에 이 한국에서 온 이 관광객들이 버스를 타고 나이아가라 이 폭포를 보려고 가는데 그 눈보라가 몰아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10명이 타고 있던 그 버스가 그 자리에 멈춰서게 됐죠. 그리고 눈이 점점 쌓이게 되는데 아무래도 남에게 패끼치기 싫어하는 한국 사람들의 마음은 그렇죠. 그럼 차가 멈추게 되면 그 아무데나 그 지역의 집에 찾아가서 삽을 좀 빌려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좀 삽 좀 빌려주려고, 우리 눈을 좀 파야 돼 갖고요. 그래서 이 알렉스랑 안드리아라고 하는 그 집에, 아무도 모르는 집에 그냥 문을 똑똑똑 두드리고 삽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이 버펄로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이 눈보라가 금방 그칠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냥 그 사람들이 그 삽을 가지고 눈을 파다가 잘못하면 눈에 이 눈 속에 파묻혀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라고 느끼게 된 것이죠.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행동했냐면 지금 눈 팔 때가 아니에요. 그냥 빨리 우리 집으로 오세요라고 말했습니다. 10명의 모르는 사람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은 너무 그게 감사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틀 동안을 그곳에서 머무면서 한국 음식도 만들고 또 같이 서로 이야기도 나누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이 뉴욕에 한국에까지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정말 이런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누가 있냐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국에 초대가 됐어요. 한국의 이 문화청이 그 사람들 초대해서 홍보 영상까지 만들었어요. 한국은 잊지 않는다. Korea never forget. 이런 제목으로 홍보 영상까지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 두 부부가 보여준 행동이 저는 단순히 이 사람들이 정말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을 그래 한번 도와주자라고 해서 도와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우리 친밀한 거리에 모르는 사람 두는 것 굉장히 불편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뉴욕에 사는 사람들은 다 생각하게 될 거예요. 우리 집에 누가 문을 똑똑똑 두드리면 나가지 않거나 반응하지 않죠. 누군지를 알고 우리가 문을 열어주게 됩니까? 그런데 어려운 상황 속에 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을 도와줬다고 하는 것, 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푼 이 알렉스와 안드리아는 그 둘이 정말 친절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만약에 친절하지 않다면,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면 이렇게 절대 행동할 수 없다는 것이죠. 매일의 삶 속에 누군가에게 친절을 나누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감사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감사한 일 때문에 감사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늘 내 삶 속에 감사한 사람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감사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은 그 삶이 감사의 삶이셨는데 어느 때까지 감사드리셨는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까지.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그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을 잘 생각해 보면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과 고통 속에 죽어가면서 예수님은 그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도했죠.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기도입니다. 즉 예수님의 삶이 감사하는 삶이 아니라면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은 목숨을 잃어 죽는 상황인데 어떻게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욕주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감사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감사할 수 있는 그 상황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감사하는 그 상황을 기다리고 계시다면 그 모습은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먼저 감사하고 먼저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것이 우리 삶의 감사입니다. 한 가지의 말씀만 드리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전 예전에 ESL 클래스를 많이 가르쳤어요. ESL이 뭐냐면 English as a Second Language라고 해서 이중 언어를 배우는 우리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을 이게 가르치는 수업을 제가 가르친 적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정말 말을 안 듣더라고요.
각 여러 지역에서 온 아이들을 한 클래스에 넣다 보니까 아주 선생님이 말을 하면 정 그 반대로 해요. 자, 이제 다 앉자라고 하면 애들이 다 일어서요. 자, 이제 다 일어서 그러면 앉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반대로 말해요. 책을 덮어 그러면 애들이 책을 펴요. 자, 이제 수업해야 돼 그러면 저 화장실 갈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무 아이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저도 막 화가 나고 막 짜증이 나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오랫동안 가르친 나이가 지긋하신 선생님에게 좀 물어봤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정말 아이들이 제 말을 너무 안 들어요 라고 말을 하니까 이분은 그때 나이가 지긋하신 한 3, 40년의 경력을 가지신 선생님이셨는데 저에게 한 가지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이분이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저에게 한 가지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바로 아이들에게 감사합니다, thank you를 말하게 하라는 것이었어요. 저는 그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니 그게 뭐가 될까라는 의문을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방법을 한번 실천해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늘 물어봐요. 뭐 책을 주거나 아니면 작은 걸 해줄 때 항상 그 질문이 있어요. What's the magic word? 이라고 물어봐요. 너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매직 워드가 뭐지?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애들이 오케이, thank you 라고 이야기를 해야만 아이들에게 원하는 걸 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한 1년여 동안을 아이들에게 훈련을 시켰어요. 먼저는 선생님에게, 아이들 서로에게 서로 thank you하게 이렇게 고백하게 한 것이죠. 근데 그렇게 말을 안 듣던 아이들이 너무나 신기한 게 불과 한 몇 개월이 지나니까 아이들의 그 삶의 태도가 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됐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고맙다고 말을 하는 그 순간부터 고마운 사람으로 변화하게 된다는 것이죠. 참 놀라운 삶의 변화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의 감사가 그런 것입니다. 내가 감사한 일 때문에 감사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고맙다고 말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이 아이들과 같이 이 말을 우리 한번 실천해 보기를 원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주님. 조금 더 마음을 담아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여러분, 이 말이 그냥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때로는 넘어져 울고 싶을 때도, 나갈 길이 도무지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아도, 내 믿음 때문에 핍박을 받을 때에도, 혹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과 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